짠! 오늘은 비 오니까 모듬전입니다. 당근전, 애호박전, 팽, 새송이버섯전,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태전. 그리고 이거는 인생막걸리 처음 먹어봐요. 얼어서 살얼음이야. 샤베트다, 샤베트. 이거부터 먹어볼까요? 짠! 아, 좀 녹아야겠다. 당근전부터. 음. 이렇게. 음. 음. 당근이랑 애호박은 지용성이라서 기름에 조리해서 먹으면 영양가가 더 흡수가 잘 된대요. 음. 맛있다. 짠. 제가 동태전 제일 좋아해요. 음. 음. 맛있다. 사기 잘했어. 음.
음. 짠. 음. 아, 시원하다. 역시 국도 다음날에 한 번 더 끓여야 맛있네. 아, 아, 시원해. 잘 먹었습니다.
음. 아, 방토? 음. 음.
안 좋아하잖아.
담백하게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.
아, 근데 치즈 계란말이라도 뿌려? 아, 망했다.
맛있겠다. 말 그대로 들었어. 먹어도 돼?
어, 먹어.
배고파.
잘 먹겠습니다.
얼른 먹어. 내가 지금 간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 먹어봐.
김치 잘랐어? 감사합니다.
간이 됐는지 내가 줄게. 먹어봐.
응. 안 짜.
안 짜?
응.
내 입맛에 조금 짰어. 너라고.
김치 맛있는데?
그치?
근데 이게 다야?
아니, 더 있어.
응.
<laughs> 짠.
금방 먹어.
응.
김치찜은 음, 술, 소주 금방 먹어.
이 고기도 내가 인터넷으로 산 건데 진짜 맛있지 않냐?
응.
야들야들하지?
좀 기름지네.
그치? 근데 고기 뗀, 뗀 거야, 이거 뗀 거.
아니 퍽퍽할 것 같았는데 부드러운데요?
그치? 되게 부드럽지?
짠! 짠, 짠, 짠.
퍽퍽살인 줄 알았는데.
응, 나도.
반전이야.
등갈비가 잘못하면 엄청 퍽퍽하네.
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건 등갈비가 아니라 쪽갈비야.
맞지? 응.
응.
음, 되게 부드럽다.
음.
그치? 맛있지?
아니 고기 밖에 기름 기름이 살짝 덮여 있는 것 같아.
음, 내가 그거 했어.
아니, 요거, 여기 그냥 깨물어져.
안 뻑뻑해.
응.
혼- 혼자 한 포기 먹기에는 많지 않네.
수고하셨습니다.
엄청 많죠.
오늘 하루 이렇게 또 이렇게 값진 마무리를 하는구만.
누구 성대모사야?
뭐 갑질 마무리는 뭐야 또.
성대모사 아니야.
너
나야.
처음 들어봤는데?
이거 나. 나라고.
갑자기 일하니까 좀 어디 아파요.
신났어? 업됐어?
응.
이제 사회, 사회생활 하니까 업된 거야?
응.
<laughs> 백수 탈출해서?
사람이 무섭다고 했는데 사람 만나니까 신났어요 지금.
아니, 사람들하고 이야기 많이 안 해도 좋아. 내 것만 하면 돼.
코로나 시국에 무슨. 근데 마, 밥 먹을 때만 마스크 벗지?
두 명이서 밥 먹어야 돼.
응?
아, 마스크 벗는 거?
응.
응. 지금 어디 지나가다 보면 잘 모를걸?
그러니까 얼굴 다 모를 거 아니야.
오, 오, 오.
언제지? 공청년?
응? 에어프라이기 소리야.
다음 주에 진짜 어디 가지? 갬성. 아니, 나는 그렇게
오, 연기, 연기. 저러다가 또 불난다.
스프링클러 옮기는 거 아니야?
올려, 나 그때 한번 올렸어. 자, 저 지금 경기가 잘, 지금 연기가 정확합니다. 맞아요.
저기 스프링클러 익지도 않았는데. 짠은 합니다.
먹습니다.
직각으로 먹습니다. 이거 좀 꺼봐.
뭘 꺼?
뭘 욕을 해. 그 힘이라도 빌려.
그것도 맛있지.
우리 옛날 신림에서 먹었나? 졸라 그때 이뻤는데.
누구 말한 거야?
누구 말하는 거야?
나. 왜 먼 산 보냐? 왜 조용하냐?
그러는 거 아니야.
언제가 제일 예뻤어, 수연이? 이런 거 물어보면은 닭살인가?
지금 항상 always. Always now.
처음 만났을 때?
예.
<laughs> 처음 만났을 때?
어, 그게 그게 낫지. 인정.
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거야?
저도 정신 차려보니까 이렇더라고요.
하나님.
저도 정신 차려보니까.
음, 음,
마, 어?
진짜 꼬바로가 나올 줄 몰랐다.
음, 맛있다. 먹어봐.
음.
그치? <laughs> 상상 그 밀키트랑
상상, 상상, 상상 더 해서. 어머, 깜짝이야.
딱 꼬바로 맛이네.
그치, 나쁘지 않지?
네.
아, 역시 맛있어. 나쁘지 않아.
난 무대에서 충분하는 거야.
사랑이 사랑합니다.
내 새끼.
목소리 왜 이렇게 커져? 회사 다니고 자신감 올라갔어 지금.
어떤 말 그대를 아낀다는 이유로.
짠.
브레이브.
어. 치맛바람인가?
치맛바람은 아닌 것 같아.
친오빠?
<laughs> 치맛바람은 아니야.
치, 치맛바람, 치맛바람, 치맛바람.
친오빠도 아니야.
친오빠랑 바람 피우면 안 돼.
아, 치맛바람이라고 해서 치맛바람.
친오빠 아니야. <laughs> 맛있네. 안 먹어봤잖아.
뭐 벌써 먹었어?
음, 맛있다. Left to the left.
이렇게 대화가 다 되네.
벅스, 벅스로 내가 들었던 게 뭐지? 그 딱 법원에 하더라도.
다 안 해봤죠. 그래서 나 녹음기 있다 얘기도 안 하고 딱 법정 가가지고 딱 바로 까.
카톡 yes.
야!
<laughs> 카톡 예.
야!
<laughs> 저는 뭐야? 야! 카톡 야!
야! 이! 야! 야는 Y야.
아니, 정신 같은 뭐 예! 야!
Y A야.
야! 카톡 야!
뉴스를 안 봤니? 에휴, 깨작깨작 먹어. 내려 꽂을 거야, 너.
어, 나 상상했다.
머리부터 내려 꽂을 거야.
상상했다고.
지금 언니도 지금 프로레슬러야, 머리는. 일본 선수야, 일본 선수. 거의 오타쿠. 이상한, 이상한 애가 나와가지고.
저, 저도 맛있다.
저또 맞대?
<laughs>
<laughs>
정말 싫어. 나 이런 홍대 노래 싫어.
맞아, 홍대 노래, 홍대 노래.
고생하신 분들 다 오세요.
이거 홍대 노래야.
술 더 붙이기 노래 아니야? 술 먹으라고?
잘, 잘라야지.
한 이만큼 잘라, 이만큼에서 이만큼.
아, 그래서 뭐 그게 뭐.
아니야. 나 언니 친구들하고 다 카톡이 되어 있어.
풀고 다 끝내자.
왜 여기서 불어?
풀시다 오늘 다. 풀어.
원래 안 취했어 하면서 먹는 술에 취하고. 짠!
에스에스에스 바나나.
이 정도 먹으려면 그 여름 휴가 야유회는 와야 되는.
이 정도야? 응. 섞였지. 그래? 어, 아직 더 남았어. 나 왜 안 취하지?
취하지 마. 쉬어.